샬롬. 사무엘상 3장 19절로 21절 말씀으로 5월 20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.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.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0절로 21절 말씀인데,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네 번째 부르시죠. 그러자 사무엘이 엘리의 조언대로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. 말씀하십시오. 이렇게 반응합니다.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엘리 가문의 제약된 부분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. 그러면서 아버지인 엘리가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죄를 적극적으로 제재하지 않았다라고 지적을 합니다. 그러면서 이 두 아들에게 있을 내용을 이 사무엘에게 이야기를 하고 이 엘리 가문이 어떻게 될 것을 이야기를 하죠. 그리고 아침이 되었을 때 엘리가 사무엘에게 간밤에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이상을 받았는지를 묻자 이 사무엘은 엘리에게 지난밤 있었던 이야기를 그대로 이야기를 합니다. 물론 엘리가 급박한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사무엘이가 하나님의 은총 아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내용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전 지파, 그러니까 제일 꼭대기에 있는 단으로부터 제일 하단에 있는 브엘세바까지 이 사무엘이 선지자로 세움을 받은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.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오늘 하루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할까 또 고민하게 될 겁니다. 그럼에도 이 훈련은 계속되어야 됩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우리의 삶이 오늘 하루 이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언제 넘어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. 엘리 제사장과 엘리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모습은 우리와 다르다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. 그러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우리의 심비에 새기고 오늘 하루의 삶에 적용해 가야 됩니다. 그 속에 저는 두 가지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. 하나는 내가 부모이기 때문에 부모로서 오늘 자녀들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게 되고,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롭게 그들에게 전달하고 해석해 줄 것인지를 고민하게 됩니다.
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무엘과 같은 모습이죠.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붙어 있으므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사무엘이가 선지자인 것을 안 것처럼 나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붙어 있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가족뿐 아니라 우리 교우뿐 아니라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내가 목사인 것을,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아가는, 알 수 있는, 인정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한다라는 것이 오늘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제게 적용할 수 있는 내용 같고 여러분에게 적용할 수 있는 내용 같아서 다시 축복합니다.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인정하심 뿐 아니라 사람들, 특별히 여러분과 연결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